국민의힘 야당 탄압 가짜뉴스 감시 특별위원회 명단에 가짜뉴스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범죄심리학자 이수정 교수가 이름을 올린 사실이 논란을 일으켰다. 천구백육십사 년 부산에서 태어난 이수정 교수는 어린 시절 서울로 이주해 예일여고와 연세대학교 심리학과를 졸업했고 윤석열과 서울대 법대 동기인 이은재와 결혼했다. 이후 남편과 함께 유학해 미국 아이오와 대학교 대학원에서 심리측정학 박사 과정을 수료했고 연세대 대학원에서 사회심리학 박사학위를 취득해 경기대학교 교양학부 교수가 됐다. 이수정은 이십이 대 총선에서 수원시 정선거구 후보로 출마했으나 낙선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검찰은 이수정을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와 후보자 비방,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다. 이 사건의 발단은 이십일 대 대선을 앞둔 지난 유월 당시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였던 이재명의 두 아들의 병역 문제에 대한 가짜뉴스 게시에서 비롯됐다. 이재명이 질병 면제, 장남은 온라인 도박 정신질환, 차남은 허리 디스크로 군 면제를 받았다는 내용이었다. 하지만 이재명 후보의 두 아들은 공군에서 만기 전역한 것으로 밝혀졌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를 악의적인 허위사실 유포에 따른 명예훼손이라고 규정하며 경찰에 고발했다. 범죄심리학자로서 확증 편향과 가짜뉴스의 전파 메커니즘을 연구해온 이수정 교수가 정작 자신의 에스엔에스에서 확인되지 않은 정치 정보를 퍼나르고 있다는 점은 더욱 비판의 대상이 됐다.